네, 송원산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 매수가 이만 원이시고요. 네, 비중 이 퍼센트라고 하셨네요. 네, 단타 치려고 들어가셨다가, 네, 손절을 안 하, 못하신 격이죠. 어, 손절을 못하고, 어, 주가가 내려가니까, 어, 이렇게 물려버린, 네, 상황이십니까? 상황이십니다. 네, 평단까지 오래 걸리면 손절 치는 게 나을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자, 어쨌든 이 최근 이 외국인 기관, 네, 기관은, 음, 살짝 뭐 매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뭐 외인, 외인은 살짝 요즘 그 수급은 좀 없어요. 네, 그래도 뭐 이만 주, 삼만 주 이따금씩 좀 들어오고 있고 보유율 십칠 퍼센트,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 최근에 이 영업이익, 예, 삼 분기 영업이익이, 어, 전년 동기, 네, 굉장히 많은, 네, 팔십구 퍼센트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 매출을, 어, 좀, 예, 어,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작년에 팔천억대 연매출이요. 네, 올해 거의, 어, 일 조 조금 못 미치는 구천팔백억, 어, 예상 계획이 나왔습니다. 네, 굉장히 큰 상승세죠. 네, 어, 잘하면은 이제 조만간 뭐 내년이라든지 뭐 일 조 돌파, 어, 가능성이, 어, 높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어쨌든 이 주가 상황을 보시게 되면은 어쨌든 지금 이 상승을 할 수 있는, 네, 펀더멘탈적인 부분은 일단 있다. 네, 매출이 받쳐주고 있고, 어, 외인들이 언제든지, 네, 상승을 시킬 수 있는, 네, 가능성, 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어쨌든 이 작년 팔월 달에 이 만 이천 원대, 그죠? 네, 만 천 원대, 만 이천 원 이렇게. 지금 어쨌든 간에 이 송원산업이, 네, 사월 달까지, 네, 만 삼천 원이 올랐죠. 그죠? 만 삼천 원이, 네, 올랐잖아요. 지금. 네, 만 삼천 원이 이렇게 한번 상승 파동이 나오고, 자, 그 뒤로 지금, 네, 지금 막 찌글찌글하게, 네, 한번 좀 낙폭과대 또는 뭐 조정, 뭐 이런 식으로, 어, 이렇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뭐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요, 네, 지금 어쨌든 지금 이 W자의, 네, 이런 모습. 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네, 그런 가능성이, 어, 일부 있어 보이죠? 이백사십일 선 다시 상승 돌파 시도를, 어, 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게, 자, 지금 이 저점이 팔월 달에 저점, 자, 그리고 시월 달에 저점, 네, 그리고 십일월 달에 저점. 네, 특-, 특징이 뭐가 있겠습니까? 특징이 저점이, 어, 낮아지면은 내려가는데 저점이 이렇게 올라가는, 네, 이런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 손절을 생각을 뭐 비중이 이 퍼센트시니까, 네, 손절을 하실 거라면 아직은 아니다. 아직은 아니고, 네, 손절은, 네, 매수, 어, 들어간 이렇게 파동이 나온 뒤로부터 내가 여기서 매수를 들어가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손절은 전저점이 돼줘야 되는 겁니다. 매수를 여기서 들어갔다. 매수를 여기서 들어갔다. 그러면, 네, 손절이 전, 네, 마디 저점 여기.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거죠. 네, 그죠? 근데 지금 보니까는 이 최근에 네, 송원산업 주가가 이 전일, 네, 양봉 아래 꼬리가 여기 나왔죠. 그죠? 네, 여기가 지금, 어, 나온 상태. 자, 그리고 지난주 이 금요일날, 네, 아래 꼬리. 여기가 지금, 네, 딱 지금, 네, 똑같죠. 거의 같죠. 지금 아래 꼬리가 이 가격대가 똑같다는 얘기는, 네, 지금 여기를, 어, 무너뜨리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네, 지금 현재 이 손절을 생각하신다면은 여기가 무너지면 안 된다. 여기가. 네, 지금, 어, 보시게 되면은 아래 꼬리가, 예, 세 방이 달렸네요. 세 방이. 네, 십일월 달에 세 방이 달렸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여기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여기가 이 지지마디 역할을 할 수 있는, 네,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손절을 생각을 하신다면은, 네, 만 칠천 뭐 이백구십 원, 네, 죄송합니다. 이, 만 칠천이백팔십 원 여기죠. 네, 여기가 무너지면은 손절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겠네요. 네, 저희가 무너지면은, 어, 단기적으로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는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만 칠천이백 원을, 어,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만 칠천이백 원. 네. 자, 근데 향후에, 향후에 저희가 무너지지 않는 흐름이 나오면은, 어, 제 예상입니다만은, 뭐, 요런 거 한 방 나올 가능성이 있다. 요런 거. 예. 지금 매출이 너무 좋기 때문에, 매출. 예. 그리고, 어, 차트 캔들, 어, 네, 형상도, 네, 지금 이렇게 아래 꼬리 찍고서 여기서 반등이 이렇게 나오죠. 네, 여기서 지금 시간 굉장히 오래 걸렸죠. 구월부터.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지금, 네, 저점이, 어, 올라가고 있으니까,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 네, 다분히 좀 높지 않겠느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전일 고점이, 네, 오늘 고점, 어, 갱신을 해버렸죠. 오늘 물론 뭐, 네, 종가, 어, 거의, 네, 영 점 팔 퍼센트, 네, 거의 보합 수준에 마감을 했습니다만은 고점을 돌파했기 때문에, 네, 제 예상으로는 이 이백사십일 선 다시, 네, 만 팔천 중반을 향해서 이렇게 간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일단 보유를 하시되, 네, 손절을 하실 거라면은 여기 잡으시는 게, 어, 좋습니다. 아셨죠? 네, 여기만 안 무너지면은, 어, 제 예상으로는 올라갈 가능성이 다분히 높고요. 지금 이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네, 지금 어쨌든 뭐, 어, 작년 대비해서는 더블 오른 상태에서 지금 매수를 하신 거거든요. 여기서 사실 많이 꼬셨어요. 여기서 올라갈 듯 하다가, 여기서 올라갈 듯 하다가, 그죠? 네, 여기서는 뭐 지그재그 패턴이었고, 네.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 송원산업이 지금 매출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요. 네, 지금 저기, 어, 만 칠천이백 원, 어, 손절 잡으시고 그냥 존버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 예상입니다만은 뭐 이만 원 향해서 충분히 갈 가능성은 다분히 높지 않겠느냐. 그 이상 갈 수도 있습니다. 그 이상. 그 이상 간다는 얘기는 올해 사월달 고점을 향해서 간다는 얘기겠죠. 네, 뭐 때문에? 매출 때문에. 네, 매출 때문에 충분히 상승, 어, 모멘텀은 있는 상황입니다. 네. 손절 잡고, 어, 그냥 존버를 하시면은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삼 년 전에도 뭐 가격대 삼만 원대였네요. 삼만 원대. 네, 삼만 원대니까, 어, 나쁘지 않다. 네, 언제든지, 네, 한번, 어, 세력들이 한번, 네, 한번 들어 올리면은 충분히 갈 수 있겠다. 네, 손절 잡고 존버하시기 바랍니다.